안녕하세요. 알라튜브입니다. 이번에 담양 메타세콰이어길과 담양 프로방스에 가고 싶어서 한 1시 반 30분 정도 소요해서 도착했습니다. 나무들이 도로 양쪽으로 쫙 자라있는 모습이 너무 경치가 좋더라고요. 근처에 있어서 주차장도 넓고 차도 많지가 않아서 금방 주차할 수 있었어요. 관광지인 것 같은데도 주말인데 사람이 별로 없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프로방스 펜션 쪽을 지나서 중심지 쪽에 오니 멋진 조각상이 있는 분수대도 있고 카페와 먹을거리를 파는 가게들도 있었어요. 뭔가 한국 사람들이 많은 다른 나라에 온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담양에서 유명한 국수집인 옛날 진미국수라는 가게가 있어서 국수를 시켜 먹어봤습니다. 테이블 또는 좌식 스타일로 있어서 편한 스타일대로 입식 스타일과 좌식 스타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열무 비빔국수는 5,000원, 멸치 국물국수는 4,000원이었어요.
그게 뭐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멸치로 낸 육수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진하다. 고깃국 같아. 이거냐? 아, 이거 근데 칼칼하니 맛있다. 여보, 이거 내가 열무를 안 먹어.
아, 진짜 진하다. 어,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어.
자기 먼저 먹어. 아니, 그냥 이거 국수 진짜 오랜만에 먹네. 왜 이걸 같이 줬을까? 이게 좀 짜면 이거 넣어 먹으라는 건가? 간 안 맞으면?
음.
유명한 부부 찹쌀 도너츠에 들려서 도너츠도 종류별로 샀습니다. 날씨가 좀 더웠었던 날이었었는데 열심히 기름 앞에서 튀기시는 걸 보니까 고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 와서 먹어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맛이 갓 튀겨서 먹은 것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바로 먹었어야 했는데 집에 가서 먹는다고 미룬 게 후회가 되네요. 다음엔 또 먹게 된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먹도록 해야겠어요. 지금까지 알라튜브의 맛집 기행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